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삼십 대 초반 여자입니다. 다른 커플들처럼 몇 년간의 연애를 한 후에 남편과 결혼을 하였습니다. 결혼한 지 제법 시간이 지났지만 아직까지는 제가 낳은 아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 집에서는 두 살짜리 아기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작년 십이월에 제 여동생이 낳은 아기입니다. 작년에 스무 살이었던 여동생이 클럽에서 처음 만난 남자와 잠깐 만나면서 생긴 아기라고 하였고, 주변에서 아이를 포기하라고 하였지만 여동생이 끝까지 반대를 하면서 낳은 아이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걱정은 말로 표현하지 못할 만큼 심하셨습니다. 그때 제 남편이 그럼 우리가 입양해서 키우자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대학교 일 학년인 처제가 아이를 키울 수도 없고 클럽에서 만난 애 아빠라는 사람은 연락이 안 된다고 하고, 게다가 그 둘의 상호 합의하에 나눈 사랑의 결과물이기에 법적으로도 뭐라고 할 수도 없는 상황이 아니냐면서 우리는 아직 아이도 없으니 지금까지의 히스토리는 다 잊고 우리가 사랑으로 키우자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남편의 저런 제안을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부모님의 걱정도 동생의 미래도 생각해 볼 때 이것보다 좋은 방법은 없었고 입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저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희생해주는 남편이 너무 고마워서 일반 생활에서도 심지어 부부관계에서도 온갖 무리한 요구를 하여도 다 참고 들어주었습니다. 게다가 저희 부모님께서도 고맙다면서 매달 아기 분유값에 보태라면서 백만 원씩 보내주셨고 주기적으로 남편이 좋아하는 반찬이며 국까지 만들어서 가져다 주셨습니다. 물론 동생도 가끔씩 와서 아기랑 시간을 보내다 자고 가기도 했습니다. 갑자기 찾아온 새로운 삶에 적응할 때쯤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신기하다고 해야 할지 아기 얼굴에서 남편의 얼굴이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이 자기의 친자식처럼 퇴근하고 오면 안아주고 씻겨주고 분유도 챙겨줍니다. 그전에는 퇴근하고 오면 피곤하다며 항상 지쳐 있었는데 저렇게 육아를 하는 것을 보니 정말 고맙기도 하고 아이를 가지고 싶어 했다는 생각에 안타깝기도 하였습니다.
저 아기가 친자식이면 얼마나 더 좋아했을까? 라는 생각이 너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아기를 계속 이모님 손에 키울 수도 없기에 회사를 그만두고 아기를 키우면서 저희 부부 아이를 가져야겠다는 강한 의지가 생겼습니다. 아기를 좋아하는 남편도 있지만 저도 보다 보니 너무 예쁘고 제가 낳은 아이도 가지고 싶은 마음이 점점 더 커졌습니다. 이런 제 의지를 여러 번 남편에게 표현을 하였지만 그럴 때마다 남편은 저의 마음을 거절하였고 어느 순간부터는 저와의 관계를 피하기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피하는 날이 거듭될수록 제 자존감도 낮아지고 마음의 상처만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아기를 저렇게 좋아하면서 왜 우리 부부의 아기를 가지는 것에 저렇게 부정적인 것인지 도저히 이해도 되지 않았습니다. 특히 제가 아이에게 조금만 실수를 해도 남편이 격하게 반응하는 모습이 서운하다 못해 너무 이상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준비도 없이 애 엄마가 되었는데 실수를 좀 할 수도 있는 것인데 너무하다 할 정도로 나무랐습니다. 닮아가는 얼굴과 매일같이 칼퇴근해서 들어와 잠들기 전까지 아기하고만 보내는 모습, 제 동생에게 자주 전화를 걸어서 한참 동안 아기 관련된 이야기를 하거나 가끔씩 저를 빼고 둘이서 마트에서 아기용품을 사려가는 등 석연치 않는 모습이 점점 보이기 시작하였고 하루하루가 지날수록 점점 더 남편의 얼굴이 보이는 아기의 얼굴을 보면서 뭐에 홀린 듯이 친자 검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분명 돈 낭비일 거라고 절대 친자일 리가 없다며 마음을 다잡고 검사 결과가 오기 전까지 잊고 지내려고 하였지만 머릿속에서 잊히지가 않았습니다. 잠도 잘 못 자고 신경도 예민해지고 심지어 생리주기가 엉망이 될 정도로 스트레스가 상당하였습니다. 그렇게 온 검사서를 보고서는 저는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남편의 친자가 맞았습니다. 그동안 제가 겪었던 수모와 서운했던 일들이 머릿속으로 지나가면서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하나 막막했습니다.
모든 것을 공개하고 처리하자니 충격을 받을 부모님도 걱정이고 남편과 이혼을 하고 여동생과 결혼하는 꼴을 보면서 살자니 제가 미칠 것 같고 아니면 지금처럼 모르는 척 아기를 키우면서 바보처럼 살자니 제 인생이 너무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를 속이고 관계까지 가져서 아이까지 낳고 심지어 제 손에 키우게 한 저것들을 생각하니 당장이라도 사회에서 매장이 되도록 인터넷에도 올리고 그들이 다니는 회사나 학교에 다 알리고 싶지만 제 동생이다 보니 그러지도 못하겠더라고요. 결국 수많은 고민 끝에 남편과 동생을 불려 검사 결과서를 보여주며 사실대로 말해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무척이나 당황한 표정들이었습니다. 절대 안 걸릴 줄 알았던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친자 검사를 자주 하는 것은 아니니까요. 남편이 저 몰래 대학생이 된 동생에게 몇 번 용돈도 주고 만나서 밥도 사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가끔씩 보면 만남이 정례화가 되었고 그러다가 밥만 먹던 자리가 술자리로 변하기 시작했고 딱 한 번 술김에 실수를 저질렀는데 그 실수가 임신이 된 것이었습니다. 그 둘이서 수많은 고민을 하면서 나쁜 생각까지도 고려하였지만 도저히 뱃속의 아기에게 그럴 수가 없어서 찾은 방법이 저를 속이고 아기를 남편이 입양하는 계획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앞으로 그 둘에게 어떻게 할 거냐고 물었습니다. 여동생도 남편에게 남자로서 마음이 없고 남편도 처제에게 여자로서 마음을 가진 적이 없다면서 같이 아기를 잘 키우면서 평생 저에게 은혜를 갚으면서 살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에게 제가 도련님의 아이를 낳아서 같이 키우면서 행복하게 살자고 하면 쉽게 받아들일 수 있냐는 제 질문에 고개를 떨구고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일단 생각할 시간이 너무 필요했기에 그 둘 보고 아기랑 같이 집에서 나가달라고 하고 싶었지만 자식이라고 해야 할지 조카라고 해야 할지 그 애매한 아기랑 이 겨울에 무작정 나가라고 하기에는 너무 매정한 것 같아 제가 짐을 챙겨서 일단 집을 나왔습니다. 현재 회사 근처에 작은 원룸을 얻고 지내고 있습니다. 아기는 동생이 제 집에서 보고 있고 부모님께는 제가 지방으로 장기 출장을 갔다고 하였습니다. 약 두 달 정도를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 아직 결정을 하지 못했습니다. 머리로는 그들의 찾은 방법이 가장 현명하고 저 역시도 이해하고 용서하며 잘 키우면 된다고 생각은 들지만 너무나 화가 나고 눈물이 계속 납니다. 정말 용서하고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 밖에 방법이 없는 걸까요? 제가 이혼하고 저 혼자 살겠다며 나 몰라라 하면 제 동생과 저 아기의 미래는 힘들어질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저희 부모님은 충격을 많이 받으시겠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